혼공 훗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혼공쌤이 오늘도 이렇게 이불을 어, 이불을 입고 이렇게 어, 나타났습니다. 자, 오늘 Day twenty-one 이십일 강 되겠고 형용사 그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 배웠던 형용사는 그렇죠, 사람이나 사물의 성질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table, 탁자 하게 되면 보통 우리 머릿속으로 탁자 떠올리는데 a table이라고 하게 되면, 그렇죠? 그냥 이 테이블 하게 되면, 나도 모르게 타입을 할 뻔했네. 테이블 하게 되면 실제 물건은 아니고 머릿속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탁자예요. 일반적으로 애플 마찬가지입니다. 머릿속으로. 근데 a를 붙이면 이제 물건이 되는 거죠. 하나의 테이블 이렇게 물건이 되는 겁니다. A table. 근데 이게 어떤 탁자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자, 그래서 얘에 대해서 정보를 주는데 얘 앞에서 이렇게 어, 정보를 주는 거죠. 그래서 큰 하게 되면 형용사로 따라해보세요. Big, big table 이렇게 되고 만약에 둥근 거면 따라해보세요. Round, round. 그래서 a round table. 만약 까만색 테이블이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우, 잘한디, 잘한디. A black table. 그죠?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숫자 나타낼 수도 있죠. 그죠? Two tables 이런 식으로 없어지고 two tables 이렇게 어, 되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어, 세상에 테이블이 진짜 많을 건데 얘를 붙임으로써 big table, round table, black table 하게 되면 많은 테이블 중에서 좀 범위가 좁아지겠죠. 그죠? 선택의 범위가 좁아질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범위를 줄여줄 수 있는 좀 앞에 수식해준 얘를 형용사 중에서도 한정적 용법이라고 했어요. 그죠? 한정적 용법. 오케이. 자, 이렇게 배웠었고 여기다가 앞에 주어 동사 붙이면 it is a table. 그것은 테이블입니다. It is a big table. It is a round table. It is a black table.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들 수 있어요. 그죠? 그잖아요. 주어하고 비동사 붙이면. 자, 이렇게 할 수 있었고 이번 시간에는 한정적 용법 말고 서술적 용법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엄청 쉬워요. 서술이란 말은 뭐뭐 하다. 따라해보세요. 뭐뭐 하다. 자, 그래서 그냥 바로 그냥 비동사 다음에 그냥 형용사만 오는 거예요. 좀 전, 아, 괜히 주웠네. <laughs> 어떻게 복구 안 돼요? 네, 감독님께서 웃으면서 안 된다고. 네, 안 된다고. 자, 그러면 좀 전에 보세요. 우리 문장을 It is a big Table. 아, 운동되고 좋네. 네. 다 깊은 뜻이 있구나. 자, 이렇게 될 때 보세요. A big table 할 때 big이 그죠? 테이블 앞에서 이렇게 꾸며주죠. 그죠? A big table 이렇게 됐죠. 그죠? 자, 근데 요거랑 조금 다르게 그냥 바로 be동사 다음에 big 이렇게 올 수도 있어요. It is big. 그럼 그것은 크다. 그죠? 물론 이제 그게 테이블인지 뭔지는 알 수는 없지만 만약 상황이 내가 테이블 앞에 있으면 it is big 하게 되면 사람들이 알아는 듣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바로 be동사 다음에 이렇게 예, 형용사가 와서 뭐뭐 하다 라고 나타내는 거. 얘를 이제 서술적용법, 풀어서 쓴다라고 해서 서술적용법이라고요. 자, tall, big, 그죠? 하게 되면은 be동사 다음에 tall 하게 되면 키가 크다라고 해석되는 거예요. 그냥 바로 big도 어때? be big 하게 되면 그냥 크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물론 여러분들 이 be동사는 앞에 나온 주어에 따라서 이제 바꿔줘야겠죠. 그죠? 그냥 그대로 be를 보통 쓰지는 않아요. 자, 조금 이제 다른 단어도 볼게요. 자, old. 발음 조심해야 돼요. 입 모양 잘 보세요. 우리 혼공쌤 입 모양 잘 보세요. Old. 오우 발음 이렇게 old. 됐죠? 그죠? 늙은, 오래된. Young. 그래서 be old, 늙었다, 오래되었다. 그렇죠? Be young, 젊다, 어리다 이렇게 돼요. 요 한 덩어리 앞에다 뭐만 붙이면 돼요? 주어만 붙이면 되죠. 엄청 쉬워요. 자, 볼게요. 자, 그럼 이제 좀 전에 했던 be tall, be big 있습니다. 문장 주어만 붙이면 되잖아요. He is tall. He is tall. 그는 키가 크다 돼요. 굳이 이거를 여러분들 그는 이다 키 큰 이렇게 해석하지 마세요. 언제 그렇게 해석 다 해요. 원어민은 그냥 후딱 말하고 후딱 가버리는데 해석하고 아, 키가 크다고요? 하고는 어때요? 원어민 어, 어디 갔어? 가고 없어요. 그래서 덩어리로 어때요? He 일단 끊고 is tall. 그는 키가 크다. 혹은 그 키가 커. 요 정보만 머릿속에 생각하면 돼요. 그 키가 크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죠? It 그것은 is big. 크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죠? 그래서 너무 잘게 쪼개지는 말고 그냥 be동사, 형용사는 그냥 하나의 덩어리다. 예, 더 자르면 되기는 되지만 나중에 헷갈려요. 그죠? 자, 좀 전에 했던 거 역시 is old는 어때요? She is old. 자, 그 다음에 you are young. 그죠? 그래서 그녀는 늙었다. You are young. 너는 젊다. 어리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be동사 다음에 바로 그냥 a, an 없이 바로 한 방에 붙어서 한 덩어리가 되는 거. 한 덩어리가 되는 것. 얘를 무슨 용법? 그쵸? 서술적 용법. 뭐뭐 하다라고 바로 되는 거. 얘랑 다르죠? 그죠? A big table 할 때 a big table. 이런 식으로 명사하고 결합하는 거랑 다릅니다. 그래서 이 차이점 다시 한 번 더 제가 보여드릴게요. 차이 보세요. 한정적 용법은 형용사가 명사 앞에 옵니다.
You are 분명 쓸 수 있지만 a young man. 그래서 young man, 젊은 혹은 어린 남자. 근데 어린이는 남자는 좀 그러니까, 그죠? 젊은 남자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앞에서 수식해주고요. 서술적용법 어때요? 그냥 you are young. 너 젊어요. 당신 젊어요. 이렇게 요렇게 되는 겁니다. 요렇게 비동사하고 바로 붙어 있는 거고요. 얘는 어때요? 그렇죠. 뒤에 이렇게 있는 명사하고 이렇게 친하더라. 여튼 확실한 것은 너에 대해서 정보 주는 거고, 얘도 어때요? young man, 그죠? 젊은 남자. 그래서 얘에 대해서 조금 더 정보를 주는 거죠. 그죠? 그냥 그 정도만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에 차이가 이렇게 있다라는 거 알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우리 확인 문제 보겠습니다. 너는 젊다 혹은 당신은 어리다. 자, 뭐가 될까? You 다음에 비동사 와야 될 거잖아요. You are young 이렇게 되겠지, 그죠? 그동안 우리 계속 반복했을 거기 때문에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어, 너무 쉬워 할 수 있겠죠. 제가 어, 시작할 때 그랬을 거예요. 여러분들 어려워할 때 반복하다 보면 된다. 단 그냥 막무가내로 와 하는 게 아니라 제가 각마다 원칙을 두면서 이거는 외울 필요 없고 요거는 좀 알아두세요라고 차근차근 따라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쉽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기초 중요하고 혼공쌤이 이렇게 방향을 잘 잡고 나가는 게 엄청나게 중요해요. 계속 기대하셔도 좋아요. 왜냐하면 저는 결국 나가서 영어 쓰기 말하기 여러분 결국은 해야 되잖아요. 학교 시험도 당연히 잘 봐야 되는 거고, 저 솔직히 좀 부끄럽긴 한데 예, 좀 다 예, 잘하는 편입니다. 다 골고루. 그래서 계속 이제 따라 나가 보면 그것도 자동으로 그냥 잘하게 될 거니까 <clears throat> 제 예, 자랑은 여기까지 예, 여러분들이 함께 할 겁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이제 복수주어, 예, 복수주어 한번 붙여서 오늘 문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복수주어 우리 있죠, 그죠? we라든지 뭐 you라든지 이런 거, they 이런 것들. 보통 비동사 뭐 쓰면 되냐면, 그렇죠? are 아니면 네, were 쓰면 되죠, 그죠? 그 다음에 바로 형용사 붙이면 됩니다. 아까 그렇죠? 우리가 이거 배웠던 거니까 앞에다가 주어만 붙여볼게요. We are young. 우리는 젊다. 자, 만약 비동사 과거로 바꾸면 we were young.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우리들은 젊었다. 이렇게 됩니다. Are, were 이렇게 쓰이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되고요. 더 해볼게요. They are pretty. 자, 그들은 예쁘다 이렇게 됩니다. They are pretty. 과거로 바꾸면 여러분들 먼저 읽어보세요. 시작. 누구 안 읽어요? 같이 읽어요. They were pretty.
그죠? 그들은 pretty, 예뻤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They were pretty. 특히 they 발음할 때 이게 참 발음이 쌤 발음 뭐 중에 하는 친구도 있겠지만 어 저는 이제 제 친구들, 교포 친구들 사귀어서 한 육 년 칠 년 정도 계속 영어를 듣고 이제 말하면서 배웠는데 그때 진짜 많이 지적당했어요. 친구지만 너무하더라고요. 이렇게 제가 말했거든요. 나 발음이 너무 고치고 싶은데 친구로서 진지하게 내 발음 어떠니 하니까 그 친구가 어 발음 좋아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정말 진지하게 솔직하게 나 솔직하게 말해라. 나 괜찮다. 나 쿨해. 내 발음 괜찮아 했더니 아, 걔 머뭇머뭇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친구니까 나 쿨해 말해 했는데 발음 몇 개를 지적해 주더라고요. 어, 기분 너무 안 좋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랬죠. 어, I'm not cool. 나는 쿨하지 못한 것 같다라고 했는데 그때 참 많이 지적했던 게 요거 발음이에요. 그래서 윗니 아랫니 사이에 혀를 살짝 누가 메롱이에요. <laughs> 메롱까지 하지 말고 the, the 요 느낌이에요. 그래서 they 살짝 보세요. They, they 아니에요. They 됩니다. They were pretty. 요게 돼야 나중에 빨리 해도 they were pretty 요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알겠죠? 그죠? 원어민들이 에이 쌤 원어민들이 할 때마다 메롱메롱 하고 있을까요? 하는 친구도 있지만 다 정확하게 발음해요. 진짜 they were pretty 이렇게 they 확실하게 해요. 마찬가지예요. Mother, father 다 원칙이 그래요. Mother, father 다 그래요. 진짜 there 저대로 해야 됩니다. 저대로. 자 볼게요. 자 이번에 힘센이라는 거 따라해보세요. Strong, strong 힘센이에요. You are strong. You are strong. 자 볼게요. 힘이 셌다 하게 되면 바꾸면 되죠. You were strong. You were strong. 어, 너희들은 힘이 셌다. 요거요. 저는 힘 세본 적이 없습니다. 힘이 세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 알 수가 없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우리 확장시켜 보도록 할게요. 우리 조동사 기억나니? 어, 이제 기억나는 친구들 많죠, 그죠? 동사 앞에서 조금 이제 도와주는 의미를, 그죠? 조금 정도를 도와주는 조동사라고 있었어요, 그죠? 그래서 should 있었고 우리 배웠던 게 can도 배웠었고, 그죠? 어, 여러 가지 있었어요. will도 있었고 must도 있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배웠던 거 일단 저번 에 배웠던 거는 따라해보세요. Will, should, may, must. 그래서 나 반드시 이거 할 거야. 의지. 굉장히 강한 의지가 담겨 있다 보니까 나 치킨 먹을 거야 하다 보면 일단 문 열어보면 어떡해? 진짜 먹고 있겠죠? 그래서 의지가 세기 때문에 일어날 일하고도 관계 있습니다. 자, 그래서 <laughs> 어, 미래를 나타내고 should, 어 이거 진짜 좋은 거니까 너도 한번 해봐야 돼. 라는 어, 뭐뭐 해봐야 된다, 해야 한다 라는 뜻이고요. May, 뭐뭐일지도 모른다. Must, 예, 반드시 이거 해야 된다. 근데 얘 두 개는 그렇죠? 추측을 할 수 있다고 했어요. 범인이 얘일 수도 있겠는데 뭐뭐일 수도 있다. 얘는 어때요? 뭐뭐임에 틀림없다는 굉장히 강한 추측도 됐습니다. 이거 이제 우리 배웠었죠. 그죠? 얘랑 그 다음에 역시 be동사 아까 붙일 수 있습니다. They are old. 그들은 늙었다잖아요. 그죠? 자, 여기도 보세요. You are smart. Smart. 똑똑한 거예요. 스마트하다고 그러잖아요. You are smart. 자, 그러면 이렇게 됐는데요. 자, 얘는 이제 좀 장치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붙었어요. 조동사 붙었습니다. 조동사는 어때요? be동사 도와주는 거니까 보통 앞이죠. 그죠? 우리가 부정을 하든 뭘 하든, 그죠? 일단 앞을 우리는 항상 많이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자, 근데 보통 be동사 같은 경우에는 조동사 이렇게 앞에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be 앞에 붙고 be 앞에 이렇게 were 붙었습니다. 자, 붙었고요. 주의할 것은 조동사 다음에는 그렇죠? 동사 원형이 와야 돼요. 동사 원형. 즉 is, are, am 이렇게 쓸 수가 없고 원형. 대장 형태니까 대장은 be가 되는 겁니다. Be가. 자, 그래서 따라해보세요. They will be old. 그래서 요거 두 개 그냥 세 개까지 그냥 한 덩어리를 보세요. 그래서 원래는 늙었다는데 늙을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들 늙을 것이야. 그래서 그들은 늙을 것이다. 너는 will be smart. 똑똑해질 거야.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서술형에다가 이렇게 조동사도 붙일 수 있다는 겁니다. 간단해요. 자꾸 이렇게 붙여 나가면 됩니다. 자, 그래서 조동사 플러스 be 플러스 형용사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조동사 다음에 우리 동사에다가는 s, es 뭐 붙여도 안 되고 과거형도 바꾸면 안 된다고 했어요. 그게 뭐냐? 동사의 뭐? 원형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제가 동원이라면 여러분들이 참치 막 이랬었잖아요. 그죠? 즉 be동사도 am, are, is, were, was 진짜 많은데, 그쵸? 요거 그대로 오면 안 되고, 네, be동사는 그쵸? be가 와야 된다. 요거 꼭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우리 단어 몇 개 더 배워봅시다. be동사 말고 얘랑 좀 속성이 비슷한 단어들이 있어요. 따라해보세요. Become, 뭐뭐 해지다, 뭐뭐가 되다란 뜻이에요. Look, 보통 뭐뭐처럼 보이는 거예요. 어우, 쟤 피곤해 보이는데 이런 거. Seem, 뭐뭐인 것 같다 느낌이. Sound, 어, 제가 농담했는데 어, 재미있게 들리네. 이렇게 뭐뭐처럼 들리다. 이런 동사 다음에도 우리 배웠던 형용사 붙어가지고 하나의 덩어리를 쓸 수 있어요. He becomes tired. Tired 하게 되면 이거 아, I'm so tired. 피곤한 거거든요. Becomes tired니까 아, 피곤해지는 겁니다. 해지는 거. 피곤해진다. 그래서 얘를 그냥 한 덩어리로 보세요. 그는 피곤해진다. 자, 그 다음 My grandpa seems tired. Seems는 이제 짐작하는 거잖아요. 보고 어휴 그런 거 같네. 이렇게 우리 할아버지가 seems tired. 피곤한 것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냥 is 쓰게 되면 느낌 다르죠. 그거는 그냥 정말 사실이에요. My grandpa is tired. 할아버지 진짜 피곤하신 거예요. 얘는 이제 짐작을 하는 거죠. 짐작. 그래서 그 느낌이 조금 다른 것 뿐입니다. 여튼 이렇게 형용사 하고 이제 같이 쓸 수 있다는 거. 그렇죠? 단어들이 조금 여러 개 나오죠? 단어는 혼자 이렇게 단어장에서 외우는 것보다 이렇게 문장 안에서 같이 보고 해석하고 아까처럼 tired 어, 이렇게 해보는 게 가장 좋아요. 알겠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You look nice. 다시 You look nice. 그러면 look nice니까 멋져 보인다. 너 멋져 보여? It sounds good. It sounds good. 그래서 그것은 좋은 것처럼 들린다. 아까 sounds 뭐뭐처럼 들리다 했으니까 좋은 것처럼 들린다. 어? 그 좋은 생각 같은데? 이런 식으로 할 때 잘 쓰이는 겁니다. 자, 퀴즈 보겠습니다. 바로 확인 문제. 우리들은 젊었다. 현재요, 과거요? 과거잖아요. 자, 그래서 정답은 we were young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We were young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마지막 혼공 퀴즈. 자, 빈칸을 채우는 겁니다. 한 단어 딱 채우는 건데 어, 당신은 젊다. 당신은 젊다. 현재입니다. 이때 빈칸에 들어갈 한 단어 뭐가 될지 댓글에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재미있는 강의로 여러분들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혼공 훗!